자, 미분가능 함수 에프엑스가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 x가 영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 f의 x제곱 플러스 x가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을 만족할 때 f prime 이의 값을 구하라 라고 나와 있어. 그럼 얘는 우리가 얘기하는 보통 제일 대표적인 바로 뭐가 되는 거야? 합성 함수의 미분이 되는 거지. 양변을 똑같이 좌변과 우변을 뭐에 관해서 미분해버리면, x에 관해서 미분해버리면 f prime의 x의 제곱 더하기 x 곱하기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얼마가 된다? 삼이 되겠지. 맞아요? 자, 그럼 x제곱 플러스 x, 우리가 원하는 건 f prime 이기 때문에 이게 첫 번째라면 두 번째는 어떤 걸 구해봐야 되냐면 x의 제곱 플러스 x가 얼마가 되는 값? 이가 되는 값. 그러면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일은 영. 결국 x는 마이너스 이거나 또는 x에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된다는 얘기지. 근데 지금 문제에서 x가 그렇지 영보다 작거나 같다고 했기 때문에, 그쵸? 이 식에다가는 양변 양변 x에 뭐 대입하는 거야? 일 대입하는 거지. 그래서 f prime 이는 곱하기 일 대입하는 거니까 삼은 삼 마이너스 이. 아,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야 되네. 미안. 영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양변에 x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는 거지. x에다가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면 f prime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삼, 이거는 삼. 결과적으로 f prime 이의 값은 마이너스 일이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